네. 어서 오세요.
와, 안녕하세요.
<laughs> 따라라라따. <laughs> 안녕하세요. 숙박장인입니다. 사실 제가 이제 유튜브도 시작하고 앞으로 사업 확장하면서 원래 기존에 이제 사무실을 제가 우리 영도 오롯에 있는 사무실을 썼거든요. 영도 오롯은 제가 숙박업 하는 공간이고 그 공간의 청소 시간에 제가 조금 썼는데 이제 조금 혼자서 이제 조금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일이 또 조금 있어져서 감사하게도 그래서 이제 사무실을 구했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여기는 해운대고요. 그 부산 기계공고 바로 옆에 구했어요. 옆에 딱 보면 이게 부산 기계공고 view거든요. 산view. 요즘에 저는 산view가 너무 좋아요. 여기 한번 보세요. 산view. 요 쓰레기는 찍지 마세요. <laughs> 산view 보이시죠? 야, 사실 요거 봐도 제가 너무 좋은 거예요. 여기는 우리 직원 복지입니다. 우리 뭐 라면이랑 전자레인지 이런 거 좀 커피도 종류별로 되게 많이 사놨어요. 그래도 우리가 실제 먹진 않아도 이렇게 쫙 있으면 뭔가 이렇게 마음도 푸근하잖아요. 언제든지 먹을 수 있고.
먹으면 안 되는 건가요?
<laughs> 사실 장식용인가? <laughs> 먹어도 됩니다. 먹어도 되고. 제가 사실 요런 이제 냉장고를 되게 고민 많이 했어요. 냉장고 고민 많이 했고. 이게 우리 LG 오브제거든요. 근데 우리가 냉장고 사실 10얼마 주면은 이런 거 사잖아요. 근데 그런 거 사면 제가 너무 서글픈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좀 좋은 걸로 LG 오브제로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 보면 직원 복지입니다. 이런 게 물, 사이다, 제로 사이다.
명품 감귤.
아니, 명품 감귤도 그냥 감귤 안 먹어요. 명품 감귤. <laughs> 명품 감귤. 근데 명품 감귤이 아니야. 이 뭐야, 상태 왜 이래. 그리고 요즘에 제가 다이어트 중이거든요. 8kg 빠졌어요. 그래서 배고플 때마다 제로 사이다. 제가 또 사이다 좋아하거든요. 제로 사이다. 그리고 여기가 우리 그 대리님 자리예요. 제가 여기 우리 모니터 두 개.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게 우리 또 이 업무할 때 모니터 두 개 중요시하거든요. 그래서 굳이 놔달라 안 했는데도 미리 제가 두 개를 놔놨어요. 근데 한 개밖에 안 쓰더라고. 이분한테는 모니터 두 개가 필요 없는 거야. 그래서 조만간 내가 이거 들고 집에 갈까 싶네. 이거 북어포. <laughs> 북어 아시죠? 이 개업하면 우리 엄마가 이거 걸어놓은 거거든. 아, 그래도 다행히 냄새가 많이 안 나네. 제 책상 보시면 여기가 실제로 우리가 뭐 도면도 같이 보고 또 현장 구조도 보고 이런 것들 같이 볼 거고요. 여기 이번에 영도에 오픈하는 곳이거든요.
오.
영도에 공사 맡은 곳이고 이제 요런 데가 이제 같이 도면 보고 또 얘기도 나누고 요걸 또 저기 사실 빔 프로젝트에 띄워도 되거든요.
네, 한번 띄워볼까요?
저도 띄운 적이 없어가지고 <laughs> 그럼 다음에 하는 걸로. 띄워는 질 거예요. 근데 띄워본 적이 없어서 다음에 하는 걸로.
네.
그리고 여기가 또 해운대다 보니까 사실 접근성도 좋잖아요. 근데 해운대가 항상 차가 밀리고 한데 그래서 접근성 좋아서 여기를 좀 구하게 됐어요. 그리고 이 건물 같은 경우는 되게 좀 오래됐어요. 오래됐는데 제가 딱 오는 순간 여기 딱 이렇게 푹 안기는, 품에 안기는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좋아서 제가 선택을 했고, 월세도 되게 생각보다 되게 쌌어요. 여기가 전용 14평인데 월세도 되게 괜찮았어요. 그리고 주차도 가능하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칠판 이번에 생각보다 비싸더라고. 예, 제가 사실 요 공간을 앞으로 제가 강의도 하고 할 공간으로 바꿀 거거든요. 강의할 때는 이런 것들 싹 빼고 의자를 배치할 거예요. 그래서 칠판을 샀고요. 그리고 여기 빔 프로젝트. 여기 이제 강의 자료를 띄우고 할 거예요. 이게 생각보다 엄청 잘 보여요. 낮인데도 이 정도 보이면 진짜 밤 오후에 되면 되게 잘 보이거든요. 여기 이제 강의 띄우고 할 거고. 제가 11월 23일 일요일 날 무료 강의를 합니다. 지금 현재 12명 지원하셨고요. 총 20명 선착순 받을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로 11월 30일 일요일부터 유료 강의를 시작할 거예요. 이건 총 5주차로 할 겁니다. 일단 1주차에는 우리가 호스텔이나 외도민이나 한옥체험업이나 본인이 하고 싶은 걸 위주로 먼저 선택을 할 거고요. 2주차, 3주차, 4주차는 그에 맞는 현장 실습을 할 거고, 그리고 5주차에는 실제로 우리가 오픈할 수 있는 걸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유료 강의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때 많이 와주시고, 유료 강의 꼭 안 오셔도 무료 강의도 와주셔도 되니까 앞으로 이제 유료 강의까지 일주일밖에 안 남았네요. 이렇게 많이 지원해 주시고, 우리 유튜브에 보면은 제가 지원 양식하고 싹 다 댓글로 달아놨거든요. 거기 보셔도 되고, 그리고 우리 단톡방에도 제가 지원 양식을 남길 거예요. 거기 지원해 주시면 우리가 정리해서 할 겁니다. 제가 항상 이런 게 고민이 한 가지가 있었어요. 과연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해주신 거 너무 감사한데 그렇다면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그런 퀄리티 떨어지지 않게 제가 일할 수 있는 만큼만 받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고객이 저에게 물어봤을 때 제가 바로 피드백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전 되고 싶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제가 스스로 앞으로 지키면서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, 제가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사무실이 특별히 없이 지냈는데 이번에 사무실 이렇게 오픈함으로써 또 고객들도 좀 더 많이 만났으면 좋겠고, 또 그냥 부담 없이 그냥 제가 상담해 드릴 테니까 또 오셔서 제 얘기도 들어보시고 또 고객들의 얘기도 서로 들어보고 그런 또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우리 숙박장인 사무실 소개를 마치겠고요. 앞으로 조금 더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가갈 테니까 조금 더 지켜봐 주시고, 그리고 좀 더 진솔한 사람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. 우리 숙박장인 구독해 주세요. 안녕.